문재인 케어 이어서 이재명 케어라. 건강보험료도 충격적이라. 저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나라에 돈이 없는데 무리한 공약을 내세워서 돈을 계속 예, 투자하는 거, 이거 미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케어 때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재명 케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이재명 케어의 핵심이 이거거든요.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 계획이요. 이거 한번 보세요. 현재입니다. 현재. 현재 간병비 지원하는 예, 시범사업의 병원 수는 스무 개입니다. 스무 개. 스무 개. 그런데 앞으로 이 스무 개를 오백 개로 늘린대요. 오백 개로. 이게 예, 이재명 케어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간병비 지원을 하는데 그 금액이 국가 재정으로 하지만 사조 삼천억 원 들어간 사조 삼천억 원. 그러면 이천이십구 년까지니까 천천히 간다는 이야기죠. 천천히. 지금 현재는 시범사업에서는요, 간병비 보조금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간병비의 사십 퍼센트. 그런데 앞으로는 앞으로 더 간다고 해요. 이게 이천이십구 년까지는 시범사업으로 하지만 이천삼십 년에는 이제 국가가 재정을 대는 것이 아니라 건보가, 건강보험공단이 재정을 대는다고 해요. 그러면 매년 이조 천억 원이 소요가 됩니다. 이조 천억 원. 이것도 사십 퍼센트 지원이 아니라 삼십 퍼센트 지원인데. 야, 이거 여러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저는 진짜 감당하기 힘들다고 봅니다. 왜 감당하기 힘들다고 보느냐? 문재인 케어도 그랬거든요. 문재인 케어가 핵심이 뭐였느냐? 건강보험 보장률을 칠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거예요. 단 한 번도 칠십 퍼센트까지 못 올렸어요. 왜? 돈이 없으니까. 돈이 있어야지 예, 칠십 퍼센트까지 올리는데 칠십 퍼센트까지 올리기가 불가능했던 거죠. 가장 많이 올라갔던 게 이천이십이 년 육십오 점 칠 퍼센트예요. 이천이십삼 년은 육십사 점 구 퍼센트고요. 아마 이천이십사 년에도 비슷했을 거예요. 육십사 점 구 퍼센트나 뭐 팔 퍼센트나 거의 비슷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리하게 공약을 해서 밀어붙인 결과 문재인 케어도 완전 실패했잖아요. 대신에 건강보험은 어떻게 됐었나요? 요절났죠. 절단났죠.
예, 지금 문재인 케어가 실제로 건강보험을 진짜 절단을 많이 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예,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졌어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졌죠. 예, 이천이십사 년만 하더라도 이게 지출이 구십팔조 칠천억 원, 그리고 수입은 백조 오천억 원 이익이 됐어요. 그런데 올해부터 이제 마이너스가 납니다. 문재인이 다 망친 거예요. 문재인이. 예. 예, 실제로 말입니다. 수입은 백육조 팔천억 원, 예, 지출은 백십조 삼천억 원. 예, 이천이십육 년은 더합니다. 백십사조 칠천억 원이 백이십이조 예, 천억까지. 이제 여기는요, 문재인 케어에다가 예, 이재명 케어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적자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악어 입이 벌어지듯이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건강보험 재정이. 지금 이천삼십 년을, 삼십삼 년을 한번 보십시오. 이천삼십삼 년을 보면 지출이 말입니다. 지출이 백구십구조 칠천억 원입니다. 예, 그런데, 그런데 수입은요, 백육십구조 천억 원이에요. 차이가 얼마예요? 차이가 삼십조 육천억 원 차이가 납니다. 삼십조 육천억 원. 난리가 나죠. 말이 삼십조 육천억 원이지 잘못하면 건강보험 완전히 끊어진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질적으로도 한번 보실래요? 적립금으로 가볼까요? 적립금으로 가보면 이천이십사 년에 이십구조 팔천억 원, 올해는 이십육조 삼천억 원 적립금이 있어요. 누적 적립금이. 이익이 났으니까. 예, 이천이십육 년에도 적립금을 쓰겠죠. 십팔조 구천억 원으로 떨어지고요. 이천이십칠 년에는 구조 이천억 떨어졌다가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마이너스로 넘어갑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조 원까지 넘어가고요. 이천이십구 년에는 마이너스 십일조 이천억 원. 이제 건강보험료가 대한민국 재정에 엄청나게 부담이 되기 시작합니다. 돈 빌려서 써야 되니까. 이천삼십일 년에는 마이너스 사십오조 이천억 원, 이천삼십이 년에는 마이너스 육십칠조 삼천억 원, 이천삼십삼 년에는 마이너스 구십팔조까지 늘어납니다. 자, 여러분, 마이너스 구십팔조까지 늘어나면서 건강보험공단이 엄청난 부채를 안고 갈 수 있을까요? 못 갑니다. 못 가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결국 말입니다. 건강보험료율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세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올해 건강보험료율이 칠 점 공구 퍼센트입니다.
칠 점 공구 퍼센트. 그런데 내년에는 칠 점 이삼 퍼센트로 당연히 올려야 되고요. 건강보험료율의 법정 상한선은 팔 퍼센트입니다. 예, 팔 퍼센트. 팔 퍼센트인데 이거 말입니다. 더 높여야 될 거예요. 칠 점 이삼 퍼센트까지 안 되니까 팔 퍼센트 이상은 못 올리게 돼 있거든요. 더 높여야 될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건강보험 재정은 난리 났다. 그러면 안 그래도 여러분, 아마 여러분들 건강보험료 내는데 부담되죠. 저는 엄청나게 부담이 됩니다. 자영업자 건강보험료도 내야 되고요. 정완진이라는 개인의 건강보험료도 내야 됩니다. 두 개 내는 거예요. 두 개. 그 금액이 한 달에 백만 원 이렇게 나오면요. 진짜 충격이 되잖아요. 쓸 돈도 못 쓰고 건강보험료만 내요. 일 년에 병원 가는 게 한 번, 두 번 가면 고작 많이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보험료는 두 개를 내면서 금액은 생활에 충격이 줄 만큼 건강보험료를 낸다는 뜻입니다. 억울하죠. 진짜 억울한 거예요. 이게 말입니다. 뭐 늘리더라도 나라 경제가 발전되는 수순으로 늘리는 게 좋거든요. 경제가 네, 엄청나게 성장을 하면 그만큼 높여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경제는 맨날 영 퍼센트대 내지는 일 퍼센트 초반대 많아봤자 이 퍼센트대 이렇게 저성장을 거듭하는데 건강보험료는 그만큼 더 많이 올린다. 게다가 보장률을 엄청나게 높이니 이게 박살날 일 아니고 뭐겠습니까? 결국 포퓰리즘은요. 포퓰리즘은 여러분 주머니 털어갑니다. 건강보험료에 대한 보장률을 높이고 또 요양병원에 대한 예, 지원을 늘리고 이 자체가 돈을 퍼붓는 거잖아요. 돈을 퍼부으면 퍼부을수록 건강보험공단의 재정은 망가지고요. 건강보험공단의 재정이 망가지면 망가질수록 결국 건강보험료율을 올립니다. 여러분들의 주머니를 털어간다는 뜻이에요. 말은 자기네들이 건강보험료를 올려서 혜택을 많이 줬다고 하는데 알고 보면 내 주머니 털어가서 부담을 더 안겨줬다는 뜻과 똑같습니다. 저는 여러분 제발 정치인들 말 곧이곧대로 믿지 마세요. 결국 앞으로 주고요 뒤로 다 뜯어갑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저는 그런 말을 보고 있으면 사실 저도 굉장히 두렵습니다.
예. 앞에서는 국민을 위하는 척 하는데 뒤로 가보면요, 결국 국민에게 주머니 털어간다는 거. 아마 진짜 충격적이다. 그 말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진짜 강조해 드립니다. 진짜 강조해 드립니다. 제발 포퓰리즘에 넘어가지 말고요. 제발 정치인들 말 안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앞으로 시장에 얼마나 충격을 줄 것인가 아마 여러분들 지나고 나면 알게 될 겁니다. 예.